디테일만 이제 배우면 되는 거야. 사실 이거는 뭐 그래서 내가 세화한테 말을 하는 부분은 이별보단 버틸 수 있는 것들이여 크레센도로 조금만 조금만 더 밀어. 조, 둘, 셋, 넷 하고 숨 살짝 마셔. 어떻게? 오케이, 오케이. 살짝 마셔. 어떻게? 오케이, 오케이. 같은 볼륨으로 가면 안 되는 거야?
스포츠카 지나가듯이? 후 이거?
아. 아니에요.
그거 아니야?
맞는데 어떻게 크레센도를 스포츠카라고.
그러니까 이게 일타 강사예요.
그때 알게 되었어부터 해줄래요? 그때 알게 되었어 난
아, 역시 밴드가 있으니까 이런 게 좋잖아.
이별보단 버틸 수 있는 것들이었죠.
충분히 주고 숨 마시고.
어떻게 이별까지 사랑하겠어?
그렇지, 그렇지,
널 사랑하는 거지.
맞아요. 널도 네가 지금 밀잖아, 그치? 널 이렇게 미는 거야. 그런 거를 줬다 뺐다를 해야 돼.
이별보단 버틸 수 있는 것들이었죠. 이별보단 버틸 수 있는 것들이었죠.
그런 거를 줬다 뺐다를 해야 돼. 그러니까 노래가 발라드라고 같은 볼륨으로 계속하면 그냥 그렇게 흘러갈 수가 있는 거야.
이런 건 배우면 돼요?
그리고 가사 한번 다시.
선천적으로 되는 거예요?
넌 안 돼요.
아니, 그러니까 여기 보면 어떻게가 어가 글씨가 투명했어요.
그게 음색이 좋다는 거야.
어떻게? 이걸까 연습하면 돼요?
저 진행자 너무 더러워도 돼요? <laughs> 옆에 좀 더러운데? 네.
LG 헬로비전.